베이루트, 베이루트.
رايح على الكولا هو.
I don't understand.
I see, I see.
So how much is that?
كولا؟
To? 난리구만, 서로 태우려고. 아씨. <laughs> 첫날 걸은 거 반에 반도 안 되는 1시간만 걸으면 숙소가 있는데, 아, 못 걷겠냐, 씨. 이게 첫날에는 뭐 다 신기하고 재밌으니까 구경하면서 생각 없이 그냥 왔는데, 아, 이제 다 알아서 그런가 그냥 갈라니까 재미가 없다. 가다가 물값이 더 나오겠다. 아, 나 지금이 8월 중순이라 그런가? 그때는 8월 초였는데 더운 줄 몰랐는데 이제 8월 한 16일 되니까 좀 덥네. 아유씨, 징징 짤 시간에 가야지 뭐. 아까는 구도시였고 길도 좁고 차도 많고 복잡했는데 신도시라 그런가? 사람도 없고 이상해. 군인만 있고. 거리가 이상하냐? 뭐 다 비어있냐? 군인들은 많던데. 뭐 덩하냐? 횡하냐? 가게 예쁘다. 뭐 간판도 없고 딱 벽에 스텐실. 아, 가게 예쁘네. 와인 한 잔 8,000원. 예쁘네 가게. 아따, 여기도 가게 예쁘네. 가게 예쁘다. 가게가 전반적으로 간판이 잘 없구나. 바가 엄청 예쁘네. 왠지 모르게. 내가 이런 걸 잘 안 가서 잘 몰라서 그런가? 아, 이 낮에도 일로 한번 와봐야겠다. 자기 전에 그냥 산책 겸 나와봤더만은 이쪽으로도 쫙 가게가 있었구나. 영화에서나 보던 초고급 호화 파티장이구만. 얼핏 봐도 음식이 굉장하네. 와, 씨, 맛있겠다. 참 재밌는 나라네. 마지막 날까지. 물가만 안 비싸면 진짜 더 오래 있고 싶다. 이 계단에서 다들 이렇게 아주 평화롭고 냥냥이 옆에서 자고 있고. 아, 음악도 좋고 참 분위기가 좋네. 바구나. 그냥 그런데. 아, 아까 본 게 층고가 높아서 내가 약간 멋있다 생각했나? 자, 일식이네. 스시집이구나. 집 손님 꽉 찼네. 일본인 분이 일하고 계시네. 간판도 없고 잠자리 작은 거 하나 그려져 있네. 예쁘다. 아, 이 건물도 다 200년씩 old town이야? 아, 이쪽은 다 old하구나 건물이. 가게마다 다 DJ가 있네. 아, 근데 층고 높은 게 깡패고 건물이 오래돼서 이 빈티지한 깐지가 있는 것 같고 DJ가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 음악과 분위기가 너무 좋네. I get the same one. Fried and fried eggplant. 진짜 맛있다. 튀긴 컬리플라워랑 튀긴 가지에 양상추 좀 넣고 감자튀김 넣고 토마토랑 피클. 아, 이거 맛있겠다. 이거 너무 맛있어. 아, 이 낮에 보니까 더 예쁘다. 어제 그 술집 꽉 차있던 그 골목으로는 안 보인다, 낮에 오니까. 아니, 이런 마트에서도 flea market을 해? 과일이구나. 잼이랑.
아니, 하루하루 참 재밌는 이벤트들이 많네. 돈도 얼마 안 남았는데. Thank you.
There's also another one with truffle oil.
Peanuts?
Yes, peanuts, and I have sesame with molasses, coconut with molasses.
Much more Korean taste. <laughs> 아, 되게. Oh, thank you.
Traditional Lebanese lemonade.
Dr. Lemon. 수박.
This is with honey.
아, 시식 때리고 누워있으니까 너무 행복하다. 좋은 나라야, 레바논. 아주 훌륭한 나라야. Airpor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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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thank you. 티켓 다 받았고 <clears throat> 이쪽 오고 나서는 return 티켓에 대해서 물어는 보는데 검사는 아무도 안 하네. 사이프러스도 나 return 티켓을 안 사서 뭐라 할까 걱정했는데 터키 간다니까 그러려니 하네. 수화물 짐도 10kg인데 나 13kg 나왔는데 그냥 넣어주네. 고맙습니다.